여기 이승만 정부는 대통령 됐는데 이거는 의원 내각제라 내각이라고 한 거예요.
네.
됐어요? 장면 내각 어디 나와요? 장면 내각. 장면 내각. 그 다음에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그 다음에 지금 대통령 문재인. 장면 내각 됐죠? 거기 장면 내각 찾아보라고. 내각에다 동그라미 치라고. 연도에 안 나와요? 여기 나오잖아. 1960년이네. 그죠? 그 장면 내각 오른쪽에 뭐라고 써 있어요? 헌법 개정해서 대통령 선출했는데 그 전에 장면 내각에서, 그지? 과도기 내각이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건.
과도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넘어가는데 중간에 그냥 껴있는 내각이라고.
네.
과도기 됐어요? 이승만 반공정책, 독재 비판에서 불만 증가하고 비판 세력이 이승만이 재선이 어려워지자. 그래서 무슨 개헌이에요? 이승만 제일 처음에 발췌개헌 아니야? 발췌개헌? 발췌개헌하고 이승만 재임 성공하고 진보당 사건으로 조봉암, 그죠? 사형 선고했죠. 1958년 봐봐. 1958년 진보당 사건 썼어요?
네.
조봉암 그거라고. 국가개헌법 1958년, 경향신문 폐간 1959년 그것도 썼어요? 썼죠. 장기 집권. 이거 한 건가? 수학? 안 했죠 아직.
네.
3.15 부정선거, 4.19 혁명 1960년 봐봐. 1960년 4.19 혁명 있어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어.
4.19 4월 19일 날 4.19 혁명에서 이승만 하야는 4월 26일. 그 밑에 4월 26일 하야 썼어요. 이승만 하야. 대통령에서 내려왔다고. 4월 26일 이승만 하야. 여기까지 됐죠?
네.
그 다음에 장면 내각이 과도정부 넘어가는 정부로 새헌법 제정 중. 그제? 그럼 뭐와 뭐예요? 뭐와 국회 개헌했죠.
네.
그럼 7월 29일 날 총선거하고 대통령, 응? 그 뭐라고? 대통령, 국무총리 장면, 대통령, 그죠? 1960년 개혁 실천했는데 민주주의, 이거 뭐라고 써있냐?
네.
노동운동, 청년운동, 정책 반영 안 됐고, 이거 뭐라고 써있어요? 선거 책임자와 부정축재자 처벌 특별법 한 거고, 평화 정보운동, 민주당이 분열돼서 군비 축소 계획, 일부 군인 불만해서 군비를 축소하려고 해서 5.16 군사 정변이 일어났다는 거죠. 5월 16일, 63년 5.16 봐봐.
네.
1963년 5.16 써있어요?
아니.
써놔야지. 1963년 이거 몇 년이야? 63년이야? 5.16이? 67, 63년이야? 몇 년이야?
61년.
61년? 아, 1961년. 근데 이거 60, 여기 일자구나, 그지? 61년 5.16. 거기 써있네. 군사정변으로. 그죠?
네.
자, 이거는 뭐 있을까? 박정희 정부 5.16 군사로 군정 실시하고 국가재건 최고회의 만든 다음에 중앙정보부, 안기부, 뭐 요즘 안기부, 안전기획부, 농어촌 고리채 정리하고 방공정책하고 화폐개혁하고 경제개발 5개년 계획했어. 그죠?
네.
1962년 봐봐. 무슨 개헌이야? 응? 국회 개헌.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 출마했다. 63년에 그죠? 군사정부 출범했고 국내에서 한일 정상화 1963년이냐? 한일 관계 정상화 몇 년이냐? 경제개발 제공 이거 한번 찾아봐야겠다. 차관 제공 63 1969년인 계엄령이고 69년 이제 삼성개헌 통화 계엄령 69년이냐 이게? 계엄령과 위수령 선포 맞죠? 계엄령이네. 69년? 삼성개헌 다음에 봐봐. 나오나? 계엄령 나와? 69년
네.
안 나와? 써놔야 됐네. 1969년
개헌 통과했나?
6월 4일 계엄령 선포, 계엄령과 위수령 선포, 계엄령 군대가 맘대로 한다고. 한일협정, 한일협정, 한일정상화, 베트남 전쟁 파병법, 베트남 전쟁에 파병해갖고 싸우고 왔죠. 한국인들이 한미동맹 강화하면서. 그치? 여기 뭐라고? 이게 한일, 이거 뭐라고 썼냐? 극료, 한일관계 정상화?
네.
이거 뭐라고 쓴 건지 글자를 모르겠다. 한일 회담에서 차관 제공하고 돈 꺼온 거잖아, 그지?
네.
한일협정. 이게 몇 년이냐?
음.
63년이냐? 한일 관계 정상화는 안 써있어? 연도? 그거만 찾아볼까?
네.
한일협정이었죠.
한일 기본조약, 국교 한일협정 1965년 65년이네. 6월 22일 65년 한일 외교 정상화 써놔. 1965년 여기 있네. 한일협정. 차관 찾아봐. 차관. 일본에서 돈 꺼왔다고. 그 라인에서 차관 찾아봐. 차관. 안 나와요?
네.
거기다가 화살표하고 차관. 돈 빌려왔다고. 돈 꺼와서 그걸로 경제발 시킨다고 하면서.
네.
또 아까 뭐 하나 찾아본다 그랬죠? 여기에 글자를 못 읽겠는데 이거는. 국무총리 장면 대통령 대통령제로 하면서 국무총리를 뽑은 거죠. 그죠?
네.
장면 내가는 과동정부고 이거는 헌법 개정했죠.
네.
저번에도 헌법 개정 꼭 외우라 그랬죠. 그죠? 여러 가지 나온 거. 그림으로 나온 거. 헌법 개정 절차. 요거는 뭐지? 헌법은 종류고. 개정 역사인데 헌법 개정 과정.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이 잘 정리한 것 같은데. 재헌 이승만 1차 개헌은 대통령 직접선거, 대통령 임기 4년 1차 중임, 2차는 중임 제한 조항 4.4.5 입개헌, 3차는 대통령 간접선거 헌법재판소, 4차는 장면내각. 많이도 고생했네. 5차에서 5.16 쿠데타하고 박정희 5차, 6차 삼선개헌, 7차 유신헌법, 8차 전두환 대통령, 그 다음에 9차 노태우 대통령 직선제로. 요거 아닌데 그지? 요거 말고 정리된 것도 있었는데. 이 백과사전에서 했었나? 사전? 대한민국 헌법 개정 절차.
이걸로 보면 다른 거 유신헌법은 뭐라고? 아, 여기 있다. 이걸 잘 보라 그랬지? 꼭 보라고.
네.
세워놓고서 정리 한번 해야 되는데. 48년 제헌헌법, 50청 선거 준비, 1차 개정 발췌개헌, 이것도 2차 개정 4.4 호입, 3차 개정은 내각제 개헌. 그럼 장면 내각이 생겼겠지. 4차 개정은 소고기법 개헌, 5차, 6차는 삼선개헌 박정희 연장, 7차 유신헌법, 8차는 비상조치, 7년 간선제, 9차를 해서 이제 직선제가 된 거지.
네. 네.
네, 여기까지.